우리나라를 배경으로 만든 애니메이션 K-팝 데몬 헌터스가요. 공개된 지 2달이 넘었지만 세계를 강타하고 있는 인기 식을 줄 모릅니다. 아니 하다 하다 이제는요. 여기서도 난리라고 합니다. 어디냐면요. 이번에는 바티칸이라는 곳이에요. 여기는 왜 그런 거예요?
바티칸에 사자보이즈가 나타났다고 지금 미국 글로벌 사이트에서 난립니다. 저도 깜짝 놀랐는데요. 그 글 보면서 소개를 해드릴게요.
네.
자, 바티칸 성당에요. 자, 김대건 신부의 성상이 있잖아요. 근데 뭐라고 이제 해외 누리꾼이 소개했냐면은 바티칸 사자보이스가 나타났다.
예.
<laughs> 이렇게 하면서 글을 올린 거예요.
아, 저걸 보고요. 예.
기억하시겠지만 김대건 신부님은 바로 우리나라 <clears throat> 최초의 천주교 사제잖아요. 근데 2023년 9월에 이 바티칸 성 베드로 대성당 외벽에 바로 이 김대건 신부의 성상이 동양인으로는 최초로 세워진 겁니다.
네.
그래서 바티칸 가시는 분들은 또 이 성상 많이 보게 되는데 이제 외국인들 눈에는 이 성상이 바로 바티칸 사자보이스로 보였다는 거죠. 보면 이 사자보이스가 늘 이 그렇죠.
아, 오른쪽이 사자보이즈죠.
그 갓과 갓을 쓰고 이렇게 도포를 입고 활동을 하잖아요.
네.
그 모습이 굉장히 닮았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인 겁니다.
아니, 김대건 신부 성상을 보고 사자보이즈를 떠올릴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.
네. 그렇습니다. 지금 사자보이스가 입고 있는 건 저승사자잖아요.
예.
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. 저승사자가 입은 까만색 두루마기와 그다음에 김대건 신부가 저건 미사를 드리는 그런 그 신부복이거든요.
네.
물론 한복이긴 하지만. 그런데 지금 이 케데헌 때문에 전 세계의 어린이들이 갓에 대해서 완전히 힙하다, 너무 멋있다, 이런 지금 뭐랄까요, 로망이 지금 생겼어요. 그래서 할로윈데이에 남자아이들이 모두 다 갓을 쓰고 등장한다라고 지금 <laughs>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래요?
이 댓글이 참 재밌어요. 해외 누리꾼들이 교황조차도 케데헌의 영향력을 거부할 수 없었다.
아, 외국에서 저렇다 반응.
그렇죠. 카톨릭마저 사자 보이스에게 현혹됐다. 그러니까 국내 누리꾼들이 이렇게 또 바로 댓글을 올렸습니다. 정확히는 사자가 아니라 사제 보이스다.
네.
갓과 도포를 보면 한국이 떠오른다니 괜히 뿌듯하다. 이런 등등의 댓글을 올렸습니다.
그러니까 갓과 도포만 봐도 이젠 뭐 전 세계가 자연스럽게 케데헌, 더 나아가서 우리나라를 떠올리게 된다는 겁니다. 이렇게 또 직접 우리나라로 찾아오시는 분들까지도 있습니다.
It's very nice and cool. I feel powerful.
The Rudy is very handsome.
Handsome?
Yes.
Why?
<laughs> Like such a voice.
The clothes in like Jinu, I think these clothes can represent the K-pop culture. Beautiful.
그러니까 갓과 도포가 이제 한국을 좀 대표하는 관광 상품으로 치고 올라오는 겁니다. 근데 저 복장으로 가야 할 이른바 요새 뭐 성지순례라고 하잖아요.
성지순례 있어요. 지금 이제 궁 앞이잖아요.
네.
당연히 그러니까 한복 소품 빌리는 데 가서 옷을 입는 건 기본이고요. 요즘 진우 혹은 진우가 입었던 똑같이 두루마기 맞춰주세요 해서 옷까지 또 저 빌려 있는 것뿐만 아니라요.
아, 그래요?
사서도 간대요. 그래서 한복집도 필수 코스고요.
네.
또 하나는 이렇게 보신 분들 기억하시겠지만은 종로구 낙산공원이 그러면 주인공 루비와 사자보이즈 진우가 성벽 따라서 이렇게 <laughs> 데이트하는 코스가 나오거든요. 거기는 낮보다는 밤이 더 아름답습니다. 그래서 그곳을 찾는 분들도 많다고 하고요.
네.
청담대교랑 자양역에서는 굉장히 긴박한 액션 장면이 펼쳐졌는데 거기도 뭔가 성지순례다 이런 분위기로 많은 분들이 찾는다고 합니다. 또 보면은 서울 올림픽 주경기장이나 또 남산타워 이런 곳들은 뭐 공연이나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곳이어서 그곳도 많이 가고요. 목욕탕 데리고 이제 빼놓을 수 없는 곳도 있죠. 국립중앙박물관에 굿즈 사러도 갑니다.
네. 아, 그래요? 그러니까 성지순례로 또 꼽히는 곳이 이남희 기자가 조금 전에 설명한 바로 여기 국립중앙박물관이라는 곳입니다.
8시부터 와가지고 기다리고 있었어요.
Watching K-pop Demon Hunters did remind me of a couple of things that I wanted to see again.
오자마자 그 더피 사러 <laughs> 굿즈샵에 갔는데 더피도 없고 <laughs> 사람은 많고 그래서 결국은 저희는 못 사고 그냥 돌아갑니다.
아니, 다들 뭘 사려고 하는 거예요?
지금 국립중앙박물관 오픈런인데요.
네.
굿즈샵 가려고 오픈런 하는 겁니다. 저도 방송 직전에 온라인샵 들어가 봤는데 품절이라 구할 수 있는 게 없었어요.
오.
가장 인기 있는 제품이 사자보이스의 리더 진우가 데리고 다니는 이 호랑이 더피가 인기인데요.
네.
국립중앙박물관에서 판매하는 이 까치호랑이 배지가 이 더피와 닮았다라는 이야기 때문에 10차 예약 판매 품절입니다. 갓키링도 없고요.
네.
갓끈 볼펜도 굉장히 인기인데요.
오.
지금 발품을 팔아서도 구할 수 없는 그런 품귀 현상이 벌어지고 있다고 합니다.
그렇군요. 근데 올해 기념품 공모전도 열었다고 하는데 이 인기가 엿보이는 게 갓을 모티브로 한 여러 가지 기념품들이 나왔다면서요?
그러니까요. 자, 인기 있는 것 먼저 갓잔입니다. 저 갓 모양처럼 생겼잖아요.
오, 네.
이렇게 뒤집으면 물을 마실 수 있는 갓잔이고요. 옆에 있는 것이 이름도 이리 오너라 갓 풍경입니다. 갓 모양으로 돼 있는데 이제 바람에 따라 종이 치는 풍경이에요. 모두 다 지금 인기 상품으로 지금 뽑혀 있는 상태고요. 저도 지금 뮤즈를 너무 사고 싶어서 갖고 외국인들이 선물 너무 좋아해서 제가 예전부터 많이 샀었거든요.
네.
근데 웬만한 제가 갖고 싶은 거 모두 품절이라서 <laughs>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.
아, 그래요. 계속 뭐 품절 대란이 이뤄질 것 같은 게, 아니, 이 케데헌이 오늘도 또 역사적인 기록을 썼어요?
그렇습니다. 끝내 마침내 1등에 올랐습니다. 여러 군데에서 1등에 올랐지만 이번에는 남달라요.
네.
지금 넷플릭스에서 가장 많이 본 누적 시청자 수가 가장 높은 영화 1위에 올랐습니다. 원래 1위가 레드 노티스라고 해서 굉장히 유명한 배우들만 나와요. 뭐 지금 드웨인 존슨이나 라이언 레이놀즈, 갈 가돗 같은 정말 티켓 파워가 높은 배우들이 나오는 영화를 드디어 제쳤습니다.
네.
그래서 그런데 더 많이 지금 누적될 거예요. 왜냐하면 개봉된 지 91일째까지 집계를 하거든요. 아직 91일이 멀었습니다. 신기록을 더 갱신할 것으로 보입니다.